피와 안녕하세요, 로운입니다. 여러분 모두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는 요즘 제가 팔월 월간웍스로 돌아왔습니다. 네, 무더위를 피해서 휴가를 가신 예정인 분들도 계시고 바깥 더위를 피해서 시원한 방에서 메타버스로 여행을 계획 중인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렇지만 저는 평소와 같이 팔월에 추천드릴 만한 피씨 구성과 왜 추천드리는지 이유를 가지고 월간웍스로 돌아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팔월 월간웍스 제품들 어떤 제품이 선정되었을지 함께 보시죠. 팔월 월간웍스 첫 번째 제품은요, 아이웍스 쓰리 삼공삼일 제품입니다. 칠월에도 소개해드린 제품인데요. 인기가 더 올라가는 중이라 이번 달에도 선정해봤습니다. 보통 내장 그래픽 사무용 제품의 경우 기업 및 딜러 고객 구매 비율이 높은 편인데 이 제품의 경우 오천 번대 에이피유 제품의 후속 제품답게 일반 소비자, 기업 딜러 고객 비율이 약 육 대 사 정도입니다. 팔천 시리즈 에이피유 특장점이 높은 내장 그래픽 성능이어서 일반 소비자 구매 비중이 높은 것 같네요. 라이젠 파이브 팔천육백 지 에이피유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요. 기존 인기 많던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지 에이피유의 후속 제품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한 제품입니다. 이전 세대 오천육백 지 대비 벤치마크 기준 성능 비교해보면요. 씨피유 성능은 시네벤치 기준으로 약 이십에서 이십삼 퍼센트, 내장 그래픽 성능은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 벤치마크 기준으로 약 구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 더 좋습니다. 롤, 피파, 서든어택류는 당연히 문제없이 잘 돌아가고요. 발로란트도 옵션 타협 보시면 무리 없이 하실 수 있는 정도의 성능입니다. 여기서 설명드린 대략적인 성능은 메모리 두 장 장착 기준이니까요. 게임을 하신다면 램 두 장으로 제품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외 피씨 구성 부품들은 기존의 컴퓨존에서 조립 피씨를 판매하면서 검증이 된 부품 위주로 사용되었고요. 사무용으로 고사양 피씨가 필요하시거나 가성비 가정용 피씨가 필요하시다면 해당 제품 추천드립니다. 팔월 월간웍스 제품 두 번째 제품은요, 아이웍스 파이브 오공이팔 제품입니다. 칠천오백 에프 씨피유에 사공육공 티아이 그래픽카드 구성에 다소 정석적인 gaming 피씨 조합인데요. 전반적으로 화이트 컨셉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 중에서도 최근 트렌드에 맞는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입니다. 화이트 색상 부품 위주로 한번 제품 특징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는 쿨러인데요. 존스보의 씨알 천 오토 알지비 화이트 제품입니다. 컴퓨존 화이트 일열 공랭 쿨러 중에 현재 판매량이 일 위인 제품인데요. 깔끔한 외관과 돌출되지 않은 마감, 그리고 알지비 감성 등으로 인기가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는 파워고요. 마이크로닉스의 클래식 투 풀 체인지 화이트 칠백 와트 제품이 구성되었습니다.
파워의 경우 하단으로 가려져서 굳이 화이트 제품을 해야 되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화이트 파워의 경우 케이블도 보통 화이트로 구성되기 때문에 색을 맞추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케이스인데요. 다크플래시의 디에스 구백 에이알지비 제품이 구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케이스의 전면과 측면이 투명하게 보이는 제품을 흔히 어항을 닮았다 해서 어항 케이스라고 부르는데요. 최근에 판매량이 부쩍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보통 케이스들이 블랙 색상이 많이 팔리는데 이 케이스는 애초에 화이트 제품의 판매량이 더 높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어항 케이스는 이 제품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화이트 제품의 선호도가 높다고 생각되네요. 그 외 나머지 구성품들은 전반적으로 사용하기에 문제가 없는 평소에 컴퓨존 완제 피씨에서 사용되는 검증된 제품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전체 부품을 전부 화이트로 맞추다 보면 가격적인 부분도 많이 인상되기 때문에 현재 구성 정도를 추천드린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요약하자면 이 제품, 일반적인 게임들은 전부 플레이 가능한 메인스트림급 피씨 중에서 트렌드에 맞는 화이트 컨셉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팔월 월간웍스 아이웍스 세븐 제품은요, 추천 조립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조합 중 가장 판매량이 높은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플러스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슈퍼 기반 신규 제품입니다. 바로 아이웍스 세븐 칠공사일 제품인데요. 새로운 가성비 부품 위주로 구성하여 할인 전 판매가가 이백만 원 이하가 되도록 구성된 제품입니다. 씨피유는 해당 가격대에서 최고의 제품이죠. 라이젠 세븐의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칠월 데이터 기준으로 일반 조립 피씨 씨피유 판매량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팔월 중으로 젠 파이브 기반 라이젠 구천 시리즈 씨피유가 출시 예정이긴 하지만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게임 성능에서는 이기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후속 쓰리디 제품이 나오지 않는 이상 인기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네요. 쿨러는 딥쿨의 에이지 육이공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기존 서멀라이트 피어레스 어쌔신 일이공 에스이와 쿨링 성능은 유사하지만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 제품인 게 특징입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의 비 육오공 피지 라이트닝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십만 원대 중반대 비 육오공 메인보드 싸움에 늦게 참여한 제품이긴 하지만요. 그만큼 가격 대비 구성이 충실하네요. 전원부도 괜찮지만 제일 큰 특징은 엠 닷 투 슬롯이 세 개나 있다는 점이겠죠. 다음으로 그래픽카드인데요. 조텍사의 지포스 사공칠공 슈퍼 트윈 엣지 제품이 선택되었습니다. 칠월 들어서 가격이 많이 하락하여 판매가가 팔십만 원대 초반인 제품인데요. 그래픽카드 길이가 짧아 쿨러 사이즈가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한 제품이네요. 아이웍스가 아니라 직접 견적 짜실 때도 가성비 픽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케이스는 앱코의 지 일오 케이스가 사용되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쿨러가 네 개나 탑재되어 있고요. 측면은 깨질 염려가 없는 아크릴이 사용되었는데요. 게다가 엘이디도 on off가 가능해서 그 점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부품 조합해보면요, 백구십만 원대 제품이 만들어집니다. 현 시점에서는 가격 대비 성능이 가장 좋은 조합이네요.
게임 일반 모니터로 할 경우에 백만 원대 초중반 제품도 괜찮지만 게이밍 모니터 풀에이치디 백이십 헤르츠 이상 모니터 사용하시는 분들이면 해당 제품 정도의 사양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총 세 가지 팔월 월간웍스 제품들 살펴보았습니다. 신규 씨피유의 출시가 밀려서 이번 월간웍스에서는 에이엠디의 구천 번대 씨피유 제품들은 포함이 되지 못했는데요. 출시 초기에는 아무래도 가격이 다소 높을 것으로 생각되지만 혹시 다음 달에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가격으로 해당 씨피유가 소개된다면은 저희도 신제품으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나 제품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다면 하단에 댓글로 남겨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구월에 선선한 날씨와 함께 구월 월간웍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운이었습니다. 퓨바 바이.